엄마는 <laughs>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라고 말을 해놓기는 해놔요.
사춘기에 문 닫고 들어간 아이가 결국 방문을 열고 나오게 된 계기는 언제였었냐면 제가 아이한테
말로도 표현할 수 있겠지만 말 자체가 되게 간지럽게 여겨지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네, 맞아요.
그러면 본인만의 언어를 만드시면 되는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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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이제 부모교육 강사 선생님들을 이제 두 분을 모시고요. 예, 우리가 서로 이렇게 경험들을 좀 여러분들에게 좀 나눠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육아 인사이트를 좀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두 분 이제 자기소개 간단하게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엄마 백신 김선희 작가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라클 베드타임 작가 김연수입니다.
네, 선생님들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좀 1년여 전에 또 오셔가지고 사춘기 얘기 좀 진하게 그때 나눠주셨는데 오늘도 좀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보통 이제 그 강연장에서 주로 이제 많은 부모님들 만나 뵈셨을 텐데 주로 많이 듣는 질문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저도 이제 최근에 계속 그런 얘기를 듣거든요. 아이들이 자라 자꾸. 그래서 엄마표 용어 때문에 이제 저를 알게 되셨지만 아이들이 자꾸 성장을 하면서 예, 이제 어느 순간이 되면 방문 닫는 시기가 오잖아요.
네. 맞아요.
<laughs> 두 분 자녀분들은 언제쯤 몇 살부터 방문 닫기 시작했어요?
큰아이가 한 5학년 때부터 방문 닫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저는 그 코로나 때부터 중2, 아들을 기준으로 봤을 땐 중2였던 것
네. 아, 코로나 때? 아, 그렇구나. 저는 오늘 이 질문을 좀 해보고 싶어요. 아이가 방문을 닫기 시작할 때 그 엄마들은 무엇을 해야 될까요? <laughs> 네, 어떻게 대처를 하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 노하우 있으면 한 번씩 좀 풀어주시면 어떨까 싶어요. 내 아이는 내 뜻대로 키울 줄 알았습니다라는 명저도 <laughs> 갖고 계시니까.
같아요. 제목이 너무 훌륭해요.
예,
정말
네, 아이.
예, 맞죠.
그게 그냥 핵심이잖아요.
뭐 핵심이죠. 예.
내 뜻대로 안 키워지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사연이 많으시니까 예, 어떻게 대처를 하셨는지.
사실 아이가 방문을 닫고 들어가면 엄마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없죠.
특히 아들은 더더욱 없습니다.
<laughs>
네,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엄마 자신과의 싸움이 시작되는 것 같아요. 아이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 내가 엄마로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그런 고민을 시간으로 갔던 것 같습니다.
엄마가 무엇인가 이런 방문 닫으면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라는 어떤 방법론이 있으면 그대로 따라하면 참 좋을 텐데 그런 게 없다라는 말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예.
네. 백가정이면 정말 백가정별로 다른 이야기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정답입니다라고 하는 건 없는 것 같고, 이제 그때부터는 어머님들이 아이랑 소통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고민을 하면서 나만의 해법을 좀 찾아가야 되는 그런 고독한 시간이 오는 것 같습니다.
예, 아이가 실제로 자기를 찾아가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뭐 이 시간에 대해서 부모가 자꾸 더 이상 과도하게 개입을 하거나 갑자기 방문 확 열거나 잔소리를 너무 많이 하게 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다.
음.
다들 이제 모든 교육 전문가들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경험이 조금 더 있으실 거 아니에요.
네.
근데 둘째 아드님 얘기도 그렇고 대표님, 예, 작가님도 얘기.
그쵸. 이제 아이가 방문을 닫고 들어가면 이제 우리는 하려고 하는 이야기, 하고 싶은 이야기를 좀 몰아서 한 번에 눈을 보고 <laughs> 엄마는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라고 말을 해놓기는 해놔요.
음, 음,
그렇지만 그거를 하거나 하지 않는 건 아이의 선택이라는 것까지도 엄마가 좀 인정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엄마가 아무 말도 안 하고 참고 기다리기에 너무 우리도 속이 터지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말을 하긴 하지만 엄마도 말을 아끼고 말수는 줄이고 좀 목소리 딱 깔고 정말 해야 되는 것에 대해서는 좀 강력하게 말을 하고 전달은 하지만 아이가 하지 않을 때도 엄마는 그걸 인정해야 된다. 이런 거는 좀 아이가 이제 지금 고등학교 2학년이거든요.
음, 네네.
그러면서 저도 산전수전 겪으면서 이제 <laughs> 약간 깨달아가는 것 같고요. 더 중요한 것은 엄마가 엄마 자신 인생에 집중하면서 자신의 자존감을 높이는 게 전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그 지금 유아나 초등 엄마분들께서도 이제 많이 보시니까 사실은 이게 아이가 사춘기가 어느 순간 딱 오면은 갑자기 나의 라이프 스타일이, 육아 라이프 스타일이 갑자기 확 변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맞아요.
기본적으로 뭔가 부모 자녀 간에 가지고 있어야 되는 육아의 어떤 방식, 그 마음가짐, 철학 이런 것들이 조금 미리부터 뭐 이제 예방주사처럼 이제 백신이라는 말씀도 쓰시는데 저도 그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미리 가져야 할 어떤 마음가짐이 있다면 미리부터, 예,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책 제목 아닐까요? <laughs> 내 아이 내
음.
<laughs> 내 아이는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걸 알고
뜻대로 안 된다는 거.
음.
그 안에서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고민하는 게 우선인 것 같아요. 네, 아까 말씀드릴 때 아이가 이제 방문을 닫고 들어가고 제가 이제 큰 아이가 21살, 둘째가 이제 18살인데요.
음.
우리 바다별님 만나기 전에 제가 둘째 아이한테 물어봤어요.
음. 음.
엄마로부터 들었던 이야기 중에 이거 되게 좀 싫었던 거 어떤 거 있어?
음.
라고 하는 걸 물어봤더니 아이가 얘기하고 싶지 않은데 엄마가 자꾸 캐물을 때 왜 그랬어?
아, <laughs> 네.
뭐 때문이야? 라고 하면서 그렇게 물을 때 너무 싫었대요.
음.
근데 그 얘기를 듣고 생각을 해보니 큰아이가 처음 문 닫고 들어갔던 초등학교 5학년, 6학년 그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제가 그렇게 캐물었던 것 같아요.
어. 첫 아이일 때, 예. <laughs> 맞아요.
왜 그래?
지금은 <laughs> 그렇죠.
왜, 왜, 왜?
왜 그래?
엄청
도대체 뭐니?
너무 걱정되니까.
막, 왜 그러니?
너 왜 그런 거야? <laughs>
네. 그래서 그렇게 캐물었던 것 같은데 그렇게 한 게 아이랑 더 거리가 멀어지는 이유였었구나. 어제 깨달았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아이하고 항상 이렇게 우리가 거의 무슨 탯줄로 연결되어 있다시피 한 그런 과정이 일단 학령기까지 오는 것 같아요.
네.
사실은 그 전부터 그러니까 태어났을 때는 완전히 100% 우리가 이제 연결이 되어 있는 사이겠지만 조금씩 아이와 미리 멀어지는 연습을 마음으로 조금씩 한 발짝 한 발짝 조금 이제 독립하는 그런 마음의 준비를 미리 좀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요. 네.
근데 왜냐하면 이제 아이도 아이 나름의 인격이 있고 어리지만 이 아이가 어느 날 갑자기 어른이 딱 되는 게 아닌 건데 부모님들이 그 간극을 너무 크게 느끼시는 것은 미리 그 준비가 안 돼 있어서가 아닐까라는 좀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아이도 자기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이도 자기 인생을 지금 처음 살아보잖아요.
네.
15살이면 15살을 처음 살고 13살이면 13살을 처음 살기 때문에 자기도 무엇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는 상황에서 부모가 근데 그러는 과정 중에서도 아이가 크고 있기 때문에 자기 생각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거를 부모가 내가 생각하는 대로 아이가 행동하지 않으니까 우린 다그치고 또 자꾸 하게 말하고 엄마가 말하는 즉시 그 행동을 아이가 하길 바라거든요. 거기서부터 이제 갈등이 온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것은 아이가 오늘 이 순간 아이와 좋은 관계를 맺고 연결된 마음을 아이랑 좀 나눌 수 있다면 그거보다 더 좋은 건 없다고 생각하고, 아이에게 먹는 거, 자는 거, 이런 생활 습관을 좀 오늘 그래도 내 아이가 가장 어리잖아요.
그렇죠.
그걸 가르쳐 줬었을 때 사춘기 때는 그냥 내가 너에게 정성을 다해서 키웠으니 정서적으로나 습관으로나 했으니 이젠 네가 나를 벗어나려고 하는구나라고 그냥 한마디, 뭐 방에 가서는 눈물을 흘릴지언정 <laughs> 그냥 아이 앞에서는 엄마가 이제 조금 거리감을 둘 수 있고 자기 엄마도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그 불안감을 좀 없애주는 힘이 되지 않을까. 결국 아이에게 좋은 습관을 주고 정서적으로 교감하는 관계의 시간을 아이가 어릴 때 많이 가진다면 그걸로 그냥 불안할 수 있는 사춘기가 적절하게 넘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지금 말씀을 이제 쭉 이어가다 보니 제가 이제 부모교육 강의를 가면 만나는 어머님들이 이제 주시는 질문들을 공통적으로 종합을 하고, 그러면 이 세 가지 정도만 지키면은 사춘기 때 아이랑 관계가 나빠지는 걸 좀 막을 수 있겠구나라고 나름 좀 정리한 게 있어요. 나름 엮어서 SWB 코칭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네.
특별한 건 아니고 S, 어떤 거냐면 스탑.
멈춰라.
멈추는 겁니다.
잔소리?
잔소리, 그리고 아이에 대한 비난, 어떤 평가 이런 걸 멈추고 멈춰서서 바라보는 거죠.
<laughs> 일단 멈추기.
첫 번째는 S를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W, Wait를 말씀드려요. 기다리셔라. 보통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왜 그랬어? 아이가 막 속상한 것 같고 문 닫고 들어가면 너무 궁금하니까 왜 그랬어? 질문 던지고 그 답이 오는 시간을 기다리지 못하니까 다시 또 물어보니까 아이 입장에서는 그게 너무 재촉하는 느낌, 약간 숨막히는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질문 던지고 그리고 아이가 뭔가 스스로 이야기할 때까지 조금 기다려주는 마음의 여유가 있으면 좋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해봐요. 그리고 세 번째가 B라고 제가 묶었는데요. B는 believe.
Believe?
네, 맞아요. 믿어주는 겁니다. 근데 뭘 믿어주냐면 사실 아이들이 사춘기 때 제가 이런 얘기했어요. 너희들 도대체 단체로 어디 가서 엄마를 괴롭히는 노하우를 공유하고 오는 거냐라고 우스갯소리로 얘기할 만큼 너무 남자아이들은 비슷한 문제로 엄마들 힘들게 하는 거예요. 주변에 이야기를 나눠보면. 근데 사실 그 마음속에 아이들을 보면은 이 아이들은 엄마를 정말 괴롭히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엄마를 사랑하지 않는 것도 아닌데 그냥 행동이 그렇게 나오는 거구나. 그래서 약간 그 속을 들여다보면 아이도 엄마한테 잘하고 싶고 엄마를 사랑하는 마음을 잘 표현하려고 하는 걸 믿어줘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제가 묶어서 SWP 기억하십시오.
SWP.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정말 좋은 말씀 해주신 것 같아요.
이것만 기억하면 사춘기 아이들하고 다툼 줄어들 수 있습니다.
<laughs> 되게 말만 들으면 되게 간단한 것 같은데 이거 참 쉽지가 않은 거잖아요.
네, 맞아요.
예, 노하우는 있지만 이거를 사실은 저는 이게 부모님의 마음이 정말 좀 저는 그런 용어를 써요. 진심. 진심에 좀 답이 있다.
네, 맞아요.
근데 이게 이 진심을 갖는다라는 것이 참 어려운 거잖아요.
맞아요.
어느 한순간에 아이도 힘든 것처럼 엄마도 어느 한순간에 갑자기 그 사춘기의 노하우가 짠 하고 딱 이렇게 받아들여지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미리부터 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이 아이가 장차 어떤 아이로 자라게 될지에 대해서 좀 멀리 보는 그런 생각을 키우시는 것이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들고요.
네.
그러니까 아이가 나와는 좀 다른 인격인 것을 어릴 때부터 저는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지 않다면 이 아이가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살 줄 알았는데 이 어렸을 때 만들어진 것이 나의 말로써 혹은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교육의 어떤 방식으로서 빚어진 아이가 끝까지 갈 수 있을 거라는 것에 대해서 좀 마음을 내려놓는 그런 연습들, 예, 그런 것들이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맞아요.
이게 강하면 강할수록 엄마가 힘드신 것 같아요.
맞아요.
진심으로 나와 다른 인격체로서 존중해주는 그런 마인드, 그런 것들을 조금 어렸을 때부터 좀 가져보면은, 예, 사춘기에 그나마 좀 유연하게 가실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실제로 아이가 나와 다른 길을 간다고, 내 생각과 다른 방향으로 간다고 하더라도 그러면은 조금 마음이 편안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사춘기 얘기를 하다 보면 결국에는 어린 시절에 이게 막 유아랑 초등 시절에 부모님과의 관계를 쌓아두는 그런 시간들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다들 느끼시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마치 이제 예방주사를 놓듯이 <laughs> 미리미리 이렇게 부모님과의 어렸을 때 그 일상 속에서 아이에게 이런 말을 많이 해주시면 사춘기를 조금 유연하게 넘어갈 수가 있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그런 말씀들 뭐가 있을까요?
네.
이제 작가님들이 하나씩 딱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엄마 자식으로 태어나줘서 고맙다라는 말을 좀 자주 하는 것 같아요. 하는데 심지어는 오늘 이제 아들이 좀 어디 갔다 왔어요.
너무 좋네요.
네. 갔다 와서 오랜만에 한국 음식을 이제 일주일 넘게 못 먹었잖아요, 그동안. 그래서 제가 이제 김치찌개를 끓이고 아침부터. <laughs> 근데 정말 그게 제가 엄청 정성껏 끓였어요, 평소보다.
바쁘셨어요, 오늘.
그게 근데 네, 네.
진심이 막 들어가 있는 거죠. <laughs>
남편 끓일 때랑 <laughs> 완전 다른 느낌으로 정성을 다해서 정말 이렇게 김치를 먼저 달달 볶고 그리고 담백하게 끓여준다고 뭐 돼지고기도 사놓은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참치캔 넣어서 이렇게 끓이고 했는데 그냥 이게 아이가 뭔가 나중에 딱 먹었었을 때 엄마 맛, 엄마 생각이 나는 음식이면
네.
맞아요, 맞아요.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끓였고 그리고 아들에게 그냥 고맙다라는 존재를 응원해주는 말을 한 10번은 한 것 같아요. 오늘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집에서 만날 때마다.
네, 눈물이 글썽글썽.
<laughs>
눈물이 글썽글썽
그러게요. 예, 예.
<laughs> 네,
하셔요.
그래서 그냥 존재를 응원해주는 말이 아이도 이렇게 막 엄마한테 막 화내고 막 이렇게 했지만 또 돌아서서 그래도 자기가 사랑받았었던 귀한 존재라는 걸 기억할 때 다시 좀 엄한 짓도 하다가 자기
생각만 해도.
그럼요.
자리 돌아오지 않을까 싶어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아이들 다 그렇게 자란 거 아닐까요?
그럼요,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너의 존재 자체로 엄마는 너무너무 고맙고 행복하다.
네. 음.
그러니까 아이 존재 자체에 의미를 부여해주는 말. 그 말을 어렸을 때부터 들은 아이들은 정말 말씀하신 대로 이게 나중에 이제 회복 탄력성.
네.
어떤 일이 있더라도 나를 응원해주고 지지해주고 나 때문에 나의 존재 자체를 감사하시는 분이 계시다라는 것은 인생에서 정말 얼마나 큰 복이 될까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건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작가님 또 다른 말?
맞아요. 우리 김연수 작가님 하시는 말씀 정말 공감하고 저도 아이들한테 자주 하는 이야기인데 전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하자 그러면 아이한테 사춘기에 문 닫고 들어간 아이가 결국 방문을 열고 나오게 된 계기는 언제였었냐면 제가 아이한테 진심으로 사과를 했을 때였어요.
맞아요.
근데 지금도 잊을 수가 없는 게 큰아이가 가출을 했다 돌아온 날, 그날은 평소랑 다르게 아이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고 아이랑 이야기를 나누고 났더니 끝에 아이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엄마랑 진짜 이야기 나누는 것 같아요. 대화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약간 그날의 말이 굉장히 충격적이었던 게 그런 느낌이 저도 처음이었던 것 같은 거예요. 그전에는 지시하는 말, 했어? 뭐 했어? 라고 하는 그 이야기가 위주였었고 엄마인 제가 옳다는 생각이 너무 빠져가지고 아이 이야기를 거의 들어주지 않았던 걸 그날 깨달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날 이후로 아이한테 사과를 했는데 아이가 그 진심이 닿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날 이후로 문을 열고 나오고 기회가 될 때마다 사실은 지금 생각하면은 그 시절에 내가 왜 그랬을까 하는 순간이 지금도 문득문득 떠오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지금도 사과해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게 사실은 아이를 어떻게 움직이게 하는, 아, 엄마도 아빠도 잘못한 게 있으면 이렇게 사과할 수 있구나.
음. 음.
그거 자체가 사실은 존재를 인정받는다는 느낌이 저는 들 수 있다고 보거든요.
맞아요. 존중받는다는 느낌. 음.
그러니까 사춘기 아이들이 언제 끝나나요? 대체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한테 저는
음.
엄마가 먼저 달라지셔야 되는 거네요.
아이가 엄마가 달라지고 그 핵심은 자기가 인간으로서 존중받는 느낌이 드는 순간 끝납니다라고 저는 말씀드려요.
음, 음. 음. 어.
그건 저의 경험에서 오는 수치인데요. 아이가 그렇게 자기 존재를 엄마가 나에게 미안하다고 말해줬어. 그리고 그걸 진심으로 대해줬어라고 하는 걸 느끼는 순간 끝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저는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맞아요.
우리 예성 작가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보니까 고마워, 미안해 나왔습니다. 마지막 뭘까요, 여러분?
사랑해?
<laughs> 사랑해.
사랑해네요. 그러면 사랑해.
<laughs>
근데 그러고 보니까 작가님 항상 책에 이거 써주실 때 그 말씀, 그쵸.
맞아요. 예. 예. Love wins everything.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진짜
맞아요.
사랑이 많은 분이시죠, 평소에도.
맞습니다. 아니, 그냥 이게 말로 하는 것보다 사실은 그 말 안에 두 분이 방금 말씀하셨던 그 내용 안에 다 사랑이 들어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이제 전제하에 나올 수 있는 말이라고 생각이 돼요. 저요. 정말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 존중의 표현이 나올 수가 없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우리 아이들을 이제 키우다 보면 우리가 생각보다 이렇게 나의 어떤 욕심과 나의 어떤 불안의 관점에서 아이를 이렇게 투영해서 이제 볼 때가 굉장히 많은데, 그럴 때마다 우리가 조금 많이 그 아이의 존재 자체를 조금 떠올려 보는 그런 연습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사실 그 사랑은 제가 기독교적인 가치관에서 온 말이기도 하지만 모든 관계를 해결하는 그런 열쇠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고, 그래서 제가 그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 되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말로도 표현할 수 있겠지만 말 자체가 되게 간지럽게 여겨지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 좀 간지러울 때는 우리 아이들한테 love you 막 이렇게 막 영어로 막 얘기를 해주기도 진짜 그랬어요.
네, 네.
그러니까 사랑해라는 말이 굉장히 약간 닭살스럽게 느껴지는 분들이 실제로 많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면 본인만의 언어를 만드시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우리 아들하고 어렸을 때 이렇게 손잡고 어디를 갈 때 <laughs> 이렇게 손을 꽉 두 번 잡으면 이게 사랑해야 라고 미리 약속을 했었어요.
오, 와.
그래서 어린이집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부터 이제 초등학교에 손잡고 다닐 때까지, 중학교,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손 안 잡기 시작하잖아요, 아이들이.
음. <laughs> 네, 맞아요.
근데 그때까지 계속 평생 기억해야 돼 라고 하면서 손을 두 번 꼭꼭 쥐어주면 나도라는 말을 우리 아들도 해줘야 돼.
음. 음.
그럴 때는 한 번 꼭 눌러줘. 그래서 꼭꼭 누르면은 우리 아들이 꼭 하고 한 번 대답을 이렇게 서로 주고받으면서 사랑을
음. 음.
너무
너무
표현하는
sweet하다.
진짜 좋네요.
잘생기기까지 한 아드님이.
<laughs> 예, 예.
와. <laughs>
그 경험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사랑한다라는 말이 조금 낯설 때는 우리 집만의 나만의 언어를 아이라고 미리 약속을 해두셔서 엄마가 약간 낯설으니까 love you 라든지 막 영어로 얘기한다든지 아니면은 몸 언어로서 표현하는 그런 우리만의 어떤 문화를 갖고 어렸을 때부터 내가 사랑받는 아이구나라는 것을 느끼는 아이들은 그냥 사춘기가 와도 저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음. 좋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맞아요.
네.
사춘기가 오히려 안 오면 이상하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이기
맞아요.
그때 안 하면 나중에 40 춘기
때문에 예.
맞아요.
한대잖아요.
예. 그러니까
<laughs>
어.
언젠가 내가 정말 인생의 어떤 격변기에 나를 믿어주고 사랑해주고 나에게 진심으로 마음을 담아서 미안하다고 얘기해 줄 수 있는 누군가가 있다라는 것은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다.
음. 음. 맞아요. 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예.
아이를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늘 고민을 하는 분들이 이제 질문을 받게 되는데 저는 그때 최근 들어서 좀 드리는 이야기가 있어요.
음,
어떤 거냐면 큰아이가 이제 성인이 돼서 독립을 했잖아요.
음,
그 집을 나가고 나니까 아이를 잘 키웠다, 아이랑 관계가 좋다의 기준이 조금 명확해지는 게 뭐냐면 아이가 나가서 생활을 하다가 언제든 집에 오고 싶어 한다 그러면 저는 아이를 정말 잘 키웠다. 아이랑 관계가 좋다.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진짜 아이가 정말 사랑받고 자랐는지는 이제 성인이 되면서 이렇게 나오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음, 음, 맞아요.
어쨌든 이제 여러분 이제 사랑은 꼭 표현하셔야 됩니다. 근데 표현하는 게 낯선 분들은요, 요즘에 이모티콘도 잘 나와 있어요.
맞아요.
저 이모티콘 많이 사용하거든요.
<laughs> 네, 네,
네, 눈 딱 감고 이렇게 매일 한두 번씩 꼭 보내주시는 거, 예, 그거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네, 네.
예, 어쨌든 오늘 오랜만에 또 우리 두 작가님 오셔가지고 이제 자녀 교육에 대해서 정말 진심 어린 마음으로 이렇게 마음 열고 얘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음, 음, 네.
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다른 이야기 가지고 돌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